네, 조금 전 서울공항에 도착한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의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공군 1호기에서 내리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국민께 인사를 하고 이제 공군 1호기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캐나다에서 열린 G7 정상회의 첫 정상외교 일정을 마치고 귀국한 건데요. 취임 후 12일 만에 G7 정상회의에 참석하면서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으로 반년 넘게 이어진 정상외교의 공백을 메웠습니다. 네, 이제 관계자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는데요. 먼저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강훈식 비서실장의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우상호 정무수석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과 우상호 정무수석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수고하셨습니다라고 말했다고도 전해지고 있습니다.